우리가 이제 오늘 할 커트는 어, 백에서 concave 커트를 진행할 거고요. 어, 포워드 부분에서 또 concave를 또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고정 디자인으로 오늘 한번 커-, 하는 거를 한번 해보자고요. 고정 디자인을 하고 나서 크로스 체크하면서 선이 어떻게 어떤 형태가 나오는지 그것까지 분석을 할 수 있는 커트를 진행해 볼게요. 자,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제 우리가 two section으로 먼저 나누는 게 이제 먼저 two section으로 two section 이렇게 two section을 해서 단발머리 자르는 건 너무 쉽다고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했죠? 그쵸? 그래서 기준선을 먼저 잡아요. 기준선을 자, 전대각을 할지 후대각을 할지 concave를 할지. 자, 오늘은 전대각 후대각 다 해보니까 어, 표시가 잘 나게 하기 위해서 어, 한번 수평을 한번 잘라보자고요. 수평. 자, 커트할 때마다 계속 뭐예요? 이동 디자인. 몸이 계속 다리 이동하셔야 됩니다. 자, 이동 디자인에서 수평 계속 가요. 그래서 양쪽 대칭 제대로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 확인해 보고요. 맞았다 싶으시면 바로 가시면 돼요. 정중선, 콧등.
정중선 나눠서 다시 일 차 가이드라인에 빗질 정확하게 위에서 위 빗질 정확하게 하고, 이 빗질 할 때는 one point로 빗질한다, one point 다중 포인트로 빗질한다, one point 다중 포인트 빗질한다.
One point.
사이드는 다중 포인트, 백은 one point. 하다 보니까 얘는 벌써 층이 나 있나 보네요. 자를 게 없네요. 그쵸? 자를 게 없어요. 층이 좀 많이 나 있나 봐요. 이 커트 자체가. 뭐 사람마다, 사람도 다 이렇게 올 수도 있죠? 그쵸? 사람도 이렇게 올 수 있으니까 요거에 맞춰서 또 이제 라인을 다시 한번 뭐 신용이라도 한번 내보자고요. 어떻게 할 수 있는 신용이라도. 자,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뭐를 해야 돼요? 고정 디자인. 고정 디자인. 고정 디자인에서 상하 라운드. 상하 라운드 고정 디자인 잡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one point 기준점을 해서 one point 기준점을 해서 이제 concave 커트를 진행할 거예요. 자, on base 빗살은 빗등으로 빗질하지 말고 빗살로 빗질해라. 기준선 내가 잡아주세요. 어디까지 층을 낼지. 나는 여기까지 층을 내줄 거예요. 층이 얘네들은요, 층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가발 아까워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 가발은요, 이거 쓰고 다른 거 잘 안 할 거예요 아마. 많이 짜, 층 많이 내시, 많이 한번 내봐요. 많이. 아셨죠?
네.
층 많이 내보세요. 좀 더 자를게요. 많이 내요. 자, 하고 나서 다시 다시 하고 나서 어떻게 해요? 몸 바꿔요. 자, 내 몸이 계속 내려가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나와요? 상하 라운드가 딱 나오죠? 그죠? 상하 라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 정중선을 딱 나눠요.
정중선 딱 나눠요. 이렇게 정중선을 딱 나눠놔요. 나누는데 핀셋 쓰지 마요.
네.
쪽팔려요.
네.
아시죠?
네.
그런 건 아니고 좀 핀셋은 될 수 있으면 안 쓰시면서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죠?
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양이 많다 싶으면 반 나누셔도 돼요. 어? 너무 다 한꺼번에 끌고 가서 빗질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자, 정중선을 왔으니까 자, 이제 어디로 가면 돼요?
정중선.
모든 모발이 정중선. 고정 디자인이니까. 자, 찾아요. 여기 top 부분에 있는 머리카락은 있어요, 없어요? 자를게 거의 없겠죠. 자, 다시 고정 디자인 찾아요. 여기서 다시 넘어가면서 빗질 고정 디자인. 여기 고정 디자인, 정중선 고정 디자인. 어? 정중선 고정 디자인. 네, 맞춰서 모든 머리를 다 잘라요. 자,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요, 언더로 내려갈수록 머리카락이 잘릴 게 별로 없어지기 시작해요. 언더로 내려갈수록. 자, 고정 디자인 하는 거 여기 층 났어요, 안 났어요? 여기 살짝 보여요, 안 보여요? 살짝 보이죠? 어. 자, 다시 다시 모든 머리가 다 어디로 가요? 또 정중선으로 또 다시 가요. 여기 선 보이죠? 요 선. 그죠? 선 보이죠? 요거 선 보이는데 밑에 있는 요선, 요선이 밑에 요거 보인다고 이거 자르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아셨죠? 하고 나서 다시 모든 머리가 정중선으로 다시 와서, 근데 자른 머리가 없어요. 다시 나눠서 또 어디로 가요? 얘가 정중선. 우리가 제일 힘든 게 뭐라고요? 어, 지금 이거 네 가지 빗질이에요. 네 가지 빗질. 자, 요 부분이 있네요. 네 가지 빗질, 우리 고정 디자인 빗질하는 거예요. 네, 참 이게 잘 안 돼요. 뭐가, 뭐가 나와요? 이동 디자인 나와요. 참, 참 진짜 안 돼요, 얘. 그래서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은요, 네, 우리 여덟, 네 가지 방향성, 여덟 가지 방향성, 열여섯 가지 방향성, 서른두 가지 방향성, 육십사 가지 방향성 중에 이게 네 가지 방향성이거든요. 이 네 가지 방향성이 안 되신 분들이에요. 이게 안 되신 분들은. 그러면 우리는 뭐 하면 돼요? 네 가지 방향성 열심히 연습하세요. 네 가지 방향성이 안 되신 분들이에요. 이 고정 디자인이 안 되신 분들은. 자, 모든 머리를 끌고 와서 얘가 내가 고정을 하려면 이 다리는 항상 여기 고정 움직이면 돼요, 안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응? 잘릴 게 거의 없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이따가 보면 여러분들 막 이거 가지고 막 이제 씨름한다, 이제 막 머리가 빗질 한 양이 이제 점점 많아지면서 씨름한다 이제. 자, 이렇게 커트를 딱 했어요. 딱 내려놓으니까 자, 이런 층이 발생이 돼요. 이렇게. 이런 층, 이런 층. 앞으로 빠져요, 안 빠져요?
맞아요.
빠지죠? 그쵸? 이렇게 concave가 발생이 되는데, 어, 생각보다 층이 많이 없네요. 어, 여기 있구나, 층이. 어, 생각보다 층 많이 졌죠? 층 여기서부터 지니까. 자, 여기서부터 지니까 많죠? 근데 전대각의 느낌이 나요, 안 나요?
맞아요.
안 나요. 드라이 다 이러면은요, 수평처럼 느껴져요. 신기하게도. 신기하게도 수평처럼 느껴져요. 전대각의 느낌이 전혀 나지를 않아요. 층이. 근데 목선 따라서 아래서 목선을 아래서 싹 들어가요. 너무 예쁜 커트예요, 이 머리가. 다시 다시 또 가요. 이 커트는 정말 한번 배워놓으면은요, 어, 정말 다양하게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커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커트선들이 너무 예뻐요.
그 대신에 이런 커트는 될 수 있으면 고정 디자인을 참 많이 활용을 해요. 왜냐면 이동 디자인은 급격한 너무 심각한 층이 발생이 돼버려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정중선의 고정 디자인을 많이 활용을 해서 한번 커트를 해보세요. 그래도 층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요. 일 년 강사 코스는 이런 커트를 다 해봐요. 고정도 해봤다, 이동도 해봤다. 다시. 자, 층이 달라요. 각도가 다, 아까 달라기 때문에 요거, 요거 잘라서 요거 다 잘라주면 안 돼요. 가이드선 자른다, 안 자른다?
맞아요.
안 자른다. 그 자, 가이드선을 자르는 그 순간 선이 무너진다, 안 무너진다? 무너진다. 각자의 층이 다르기 때문에 자, 금방 잘랐는데 밑에 머리 또 빠지잖아. 그쵸? 그걸 또 자르는 거야, 이렇게. 자, 이, 사, 이 상태에서 또 각도 내리면 또 보여요? 자, 이렇게 또 보여요? 또 잘라야죠. 각도 또 내리면 또, 또 보이거든요. 자, 계속 반복해서. 어, 그러면 원장님 한 번에 자르면 되잖아요. 한 번에. 가능해요, 안 가능해요?
아니,
가능해요. 한 번에 잘라도 돼요. 그럼 왜 이렇게 미리 여러 번 나눠서 해요?
정,
그치, 정교함 때문에. 정교함. 여러 번 나눠서 하면 할수록 정교함이 생겨요. 한 번에 자르면 그 정교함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커트는 나이별 어떤 사람한테 많이 한다?
사십오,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런 커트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 요즘에는 이런 커트를 잘 안 해요. 이십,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가 이런 커트 자체를 아예 안 해요. 요즘에 다 무거운 커트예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는. 그래서 나이 든 사람들은 이렇게 커트를 해요. 나이 든 사람들이 있는데 나이 든 사람 중에서 머리 길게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 사람들한테 이거 해주면 돼요.
그 사람들한테. 나이 드신 분이 있는데 그분들이 머리를 짧게 자르고 싶지 않은 사람들, 그쵸? 있죠?
네.
그 사람들한테 이 커트 해주시면 돼요. 아, 난 머리가 긴데 층은 어, 많이 안 내고 싶은데 머리가 좀 너무 무거워 가벼웠으면 좋겠어. 그때 이거 내시면 돼요. 그러면 머리가 시간이 지나도 머리가 많이 지저분하지 않아요.
그럼 우리 여기 점장님 사이즈 요즘 이런 머리도?
지금 저 머리도 지금 이, 이런 비슷한 거죠? 저건 이동 디자인이잖아요.
네.
이건 고정, 저건 이동 디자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더 이상 딸려온 머리가 이제 없어요. 고정 디자인. 고정 디자인. 그래서 얘를 전체적으로 한번 빗질을 해볼게요. 전체적으로. 칭! 자, 이런 라인 나옵니다. 자, 일, 일 차 가이드라인 변화 있어요, 없어요? 일 차 가이드라인 변화 없고요. 이 차 가이드라인에서 어마어마한 층이 발생이 됐어요. 근데 어, 층이 발생이 됐는데, 층은 발생이 됐는데 가벼움은 발생이 됐는데 뭐 크게 크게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근데 가벼워요. 어디가 가벼워요?
빼고.
음, 목선이 가벼워요. 목선이. 목선이 가벼운 커트. 자, 이 상태에서 가운데 반대 또 해보자고요. 정중선. 정중선. One point 잡고요. 예, 고정 디자인. 아, 똑같이 고정 디자인 가자고요. 정중선. 길이 어디까지 자를지 미리 선정을 해보시고요. 층 어디까지 낼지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상하 라운드. 똑같이 상하 라운드 진행했어요. 가운데 나눠요. 나눈 다음에 one point 어디로 가요? 어, 프론트 정중선.
이렇게 계속 가요. 또 계속 가요. 아까는 앞에 프론트를 다중으로 갔어요. 그죠?
예.
근데 지금은 어디로 가요? 뭐, 뭘로 가요?
One point.
One point로 가죠. 그죠?
네.
어, one point로 가요. 근데 우리 one point 언제 했어요? 전체 one point 했어.
음.
그죠?
네.
근데 뒤는, 지금 머리는 뒤는 reverse one point, 앞에는 forward one point.
네.
그쵸?
네.
재밌죠?
네.
커트가 이게 방향성을 어디로 방향성을 했느냐에 따라서 커트 디자인이 저, 정말 변화무쌍하게 나오는 요, 요런 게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런 커트를 연구하는 저는 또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죠? 그리고 그 연구함과 동시에 결과가 이렇게 바로바로 나오니까 더 좋아요, 안 좋아요? 어, 더 좋아요. 더 재밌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커트를 이렇게 연구를 많이 하는 이유가, 아니, 연구할 때마다 결과가 너무 팍팍 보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다시.
그럼 지금 프론트는 위로 똑바로 앞으로, 아니 대각 위로 앞으로 똑바로
네. 네. 다 한 거죠, 이것도. 그 대신에 옆에가 없잖아요, 머리가.
대각 아래로는 안 한 거죠 지금.
대각 아래로, 어, 할 수도 있겠죠. 아주 작은 양을. 자, 이제 자를 게 없어요. 자, 자를 게 없어요. 자, 이 정도 되면 대각 아래로 정도 되겠죠. 그죠? 음. 자, 자를 게 없어요, 이제. 자, 그럼 앞에 머리 볼까요? <laughs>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우리 이런 머리 되게 좋아하죠? 저절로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럼 지금 우리는 무슨, 뭐, 무슨 작업을 한 거예요? 이 차 가이드라인. 프론트는요? 프론트는 백하고 달라요. 왜 백하고 다르냐? 백은요, 기존에 일 차 가이드선이 선정이 돼 있어요. 그 대신에 모발의 분포량이 많아요. 근데 프론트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모발의 분포량이 어, 별로 없어요. 특히 앞에, 앞에 머리는 머리카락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concave가 두 가지가 concave가 나와요. 일 차 가이드라인 concave, 이 차 가이드라인 concave 나와요. 그 대신에 일 차 가이드라인, 이 차 가이드라인 중에서 지금 하는 작업은요, 이 차 가이드라인을 잡기 위한 방법이에요. 일 차 가이드라인은 무슨 선이 나와요? 임의선. 임의적인 선이 나와요. 아셨나요? 임, 임의선이 나와요. 임의선. 아셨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다시, 다시 또 어떻게 가요? 또 다시 고정 디자인. 고정 디자인 또 가요.
앞에 one point를 잡아줌으로 해서 W cut이 된 거예요, 사이드.
그쵸? 네. 그래서 W가 나오는 거예요.
음, 여기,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이게, 이게 잘 찾아야 되는데 이게 이걸 잘 못 찾아. 어? 자, 고정 디자인. 모든 머리를 고정 디자인해서 일일이 끌고, 끌고 와서 하는 커트 방법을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하셔야 됩니다. 고정 디자인. 어? 여기도 이제 자를 게 별로 없네요. 그쵸? 앞에 고정 디자인. 자, 이런 현상이 왜 생, 생겨요? 두상이 둥그니까. 두상이 둥근 거에 최고로 연출, 매, 어, 만들어낼 수 있는 연출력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을 해서 컨-, 고정 디자인에서 머리를 모든 머리를 땡-, 당겨주면 가운데 머리는 제일 짧아지고요. 양쪽 사이드 갈수록 머리가 길어져요. 그리고 얘가 기준선이 되죠. 이 기준선에 맞춰서 모든 머리가 이제 concave로 떨어지는 거죠. 자, 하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요런 층이 발생이 됐어요. 요런 층. 이런 층이 발생이 됐어요. 자, 옆에 사이드가 어떻게 됐어요? 옆에 사이드가 사이드
양쪽에서
양쪽 사이드에 삼각형이 존재하죠.
네, 후드 양쪽에서도.
그죠? 거-, rough zone, rough zone에 백에서는 러프 존의 삼각형, 사이드는 그린 존의 삼각형이 존재해요. 아셨나요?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